할렐루야. 창조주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이곳에 자중하사 영광과 찬양을 받아주시고 머리 숙인 우리들에게 한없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먼저 오늘 또 세상 가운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다가 이전에 다시 왔습니다. 주님의 갈급한 말씀을 향하여 왔사오니 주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의 시간 말씀이 충만한 그 충만함으로 인해서 세상 가운데 나가 살 때 승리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먼저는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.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이 강대국에 쌓여서 지금은 총성 없는 경제전쟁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아버지 주님, 이 나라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정치가들은 자기들의 이익만 쫓아가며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아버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의 아버지여 앞날을 위해서 서로가 머리를 맞대고 협력하며 민초들을 위해서 아버지 헌신하는 정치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위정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. 진정 진정 모든 민족이 모든 사람들이 지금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. 아버지 주여, 아버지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. 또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 주께 달려있사오니 주님 이 민족을 버리지 마시옵시고 아버지 주님 그 말씀 한 말씀으로 인해서 살아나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또 북녘 땅에 아버지 우리의 선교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문을 활짝 개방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전쟁으로 혈안되지 않게 하시고 무기로 만들어서 아버지 세상을 위협하는 그런 민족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말씀 아래서 아버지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위정자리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우리 하늘빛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아버지 오늘 이 하늘빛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이 교회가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또한 각 부서가 있습니다. 각 부서장을 비롯해서 아버지 모든 아버지 기관들이 살아 생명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양육하고 교육하며 아버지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각 기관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. 또한 하늘빛 교회 아버지 우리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. 또 군복무로 또 원치 않은 질병으로 아버지 출타 중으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나가 있는 우리 하늘빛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이 시간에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우리 교육자들을 아버지 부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을 아버지 유시하여서 아버지 교육자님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물권 회복도 허락하시며 아버지 이 전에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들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또 머리 숙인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에게 아버지 주님의 피 묻은 손을 안찰하시사 아버지 건강케 하시고 할렐루야 나와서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아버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. 아버지 그 기도 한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아버지여, 주님은 이미 들으셨고 아시나니 더디 마옵시고 속히 이루시사 아버지 그들로 하여금 아버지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아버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. 또 말씀을 들고 단에서 오시는 아버지 오태현 목사님에게 성령의 두루마리 입히시고 입술에 기름을 부으시사 아버지 그 말씀이 양날의 칼처럼 아버지 우리의 골수를 쪼개고도 남을 만한 그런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, 저희들은 예와 아멘으로 화답하사 아버지 세상 가운데 나가 살면서 승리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붙잡을 줄 믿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버지 단에 아버지 앞에 아버지 예배다 찬양대를 세우시고 아버지 하늘문을 여는 이 찬양이 아버지 주께 영광이요 아버지 모든 것이 존귀함을 올려드리는 그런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의 가정 위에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사모하고 사모하여 이 자리에서 싸우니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생명력에 기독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또 아버지 이곳저곳에서 예배로 주방봉사로 주차로 봉사하는 손길들 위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.